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늘엔 영광, 땅에는 평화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이루신 그 구원의 역사를 이 땅에서 수많은 사람에게 증거하며 이 땅 가운데 평화를 이루어가는 저희의 삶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 나심의 기쁨과 감격이 넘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123장 함께 하시겠습니다.
저 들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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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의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미가서 5장 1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제5장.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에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 끝까지 미치리라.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므롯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며 야곱의 남은 자는 여러 나라 가운데와 많은 백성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들은 수풀에 짐승들 중에 사자 같고 양떼 중에 젊은 사자 같아서 만일 그가 지나간즉 밟고 찢으리니 능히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라. 내 손이 내 대적들 위에 들려서 내 모든 원수를 진멸하기를 바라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이르러는 내가 네 군마를 네 가운데서 멸절하며 네 병거를 부수며 네 땅의 성읍들을 멸하며 네 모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릴 것이며 내가 또 복수를 네 손에서 끊으리니 네게 다시는 점쟁이가 없게 될 것이며 내가 네가 새긴 우상과 주상을 너희 가운데서 멸절하리니 네가 네 손으로 만든 것을 다시는 섬기지 아니하리라. 내가 또 네 아세라 목상을 너희 가운데서 빼버리고 네 성읍들을 멸할 것이며 내가 또 진노와 분노로 순종하지 아니한 나라에 갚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평화의 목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오늘 함께 새벽기도에 찬양하면서 중고등학교 시절에 새벽송을 돌던 때가 생각이 납니다. 오늘 하루 또 내일 성탄절, 성탄의 기쁨과 감격이 넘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묵상하고 있는 미가서는 선지자 미가에 의해서 쓰여졌습니다. 선지자 미가는 어느 시대의 사람입니까? 미가는 주전 BC 약 700년 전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대략 요담, 히스기야가 통치하던 시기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래전에 미가는 예수님이 이 땅의 구원자로 베들레헴에 구체적인 지명을 들어서 베들레헴에 태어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미가서 5장 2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이 구절을 새 번역으로도 읽어드립니다. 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의 여러 족속 가운데서 작은 족속이지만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다. 그의 기원은 아득한 옛날 태초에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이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예언하고 있습니다. 어제 미가서 4장에서 나누었던 그날이 오면 바로 그날을 이루실 통치자, 구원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 이렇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십니까? 4절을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능력과 놀라운 이름으로 그 백성을 돌볼 것이다. 그로 인해 그들은 평안하게 살 것이며 그의 위대함이 온 세계에 널리 알려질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 열방의 통치자 예수 그리스도는 능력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능력으로 온 세상과 온 백성을 돌보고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통치자, 온 세상의 주인 되신 그분의 통치 원리가 무엇입니까? 주석에서 이 부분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의 통치 원리는 세상 지도자처럼 무력이 아니라 평화이다. 그는 백성들에게 꼴을 먹이는 목자로서, 우주의 주인으로서 세상을 평화롭게 다스릴 것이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목자 되신 예수님은, 우리 한 명 한 명의 목자 되신 예수님은 평화의 통치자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시요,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분이 나의 목자 되시고 아버지 되시고 그 좋으신 분께서 우리의 구원자 또 주인 되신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한 그 좋으신 분을 따라가기만 하면 우리는 가장 축복된 삶, 또 정말 아름다운 영원과 구원의 천국에 이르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격스럽고 기쁜 일입니까? 그 감사와 감격이 넘치는 이번 성탄절 되시기를 바랍니다. 5절에서 이렇게 덧붙입니다. 그가 그들에게 평화를 가져올 것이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평화로 오셨습니다. 저 여러분의 삶에 참 평화와 진정한 안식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이번 성탄이 그 평화로 오신 예수님, 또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예수님 오심의 기쁨이 가득한 성탄절, 또 이 시간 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7절을 마지막으로 묵상하겠습니다. 7절을 읽어드립니다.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여기에 이슬과 단비라는 표현이 아름답게 표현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슬과 단비는 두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라는 지역은 메마른 지역, 또 광야가 많은 지역이지 않습니까? 이러한 지역에서 이슬과 단비는 생명과 직결됩니다. 바로 이슬과 단비는 생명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슬과 단비는 사람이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 내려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다른 이들에게 또 이 땅 가운데 이러한 생명을 주는 생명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이 생명 대신 예수님을 이 땅에 이렇게 구원자로 보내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그 생명 대신 예수님을 모신 우리가 또한 다른 이들에게 생명을 전하는 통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담은 다른 이들에게 선물과 같은 그런 사람으로 보냄받는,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내시는 그런 생명의 통로로 축복되게 쓰임받는 저 여러분의 삶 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성탄 성탄의 시즌이 그 평화로 오신 예수님, 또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는 예수님 오심에 기쁨이 가득한 그런 성탄절 또 오늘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들에게 생명의 통로로 쓰임받는 이슬과 단비와 같은 삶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내일은 성탄 예배가 11시에 있습니다. 예수님 나심의 기쁨이 가득한 성탄 예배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내일은 예수님 나심을 기뻐하며 또한 우리 5명 유스 아이들이 입교를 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입교하는 5명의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정말 큰 은혜가 가득하도록 함께 또한 그들을 축복하며 함께 정말 입교의 기쁨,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그 기쁨이 가득한 시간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섬기는 찬양팀, 또 우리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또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은혜가 가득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환우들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 외의 환우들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오전 11시에는 성탄 예배가 있고 오늘 저녁에는 수요 예배가 없습니다. 그리고 내일 새벽 기도도 없다라는 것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눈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